태권 히어로의 탕후루 만들기.
만들기! 다 다섯 개씩 넣던데.
두 개, 다섯 개. 아버지는 벌써 하나 완성했죠. 역시 스피드의 달인. 짜잔.
대충 해서 그렇죠?
아, 이거 다 써야지.
아,
줄은, 줄은 왜 안 해요?
이거 먼저 하고요.
이따가 이따가.
자, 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어?
아, 왜 자꾸 까야죠.
왜?
아, 그리고 하지 마.
까?
하나씩 한 거요. 하지 마요.
태권도 펀치로 까버려!
하지 마요.
태권도 펀치로 까버려!
아버지!
아, 그럼 껍질을 까라고 얘기를 해줘.
까발까발.
까불까불하네 진짜.
일단 그럼 나는 껍질을 먼저 까고 있을게.
아니요. 아, 아,
어, 껍질을 까야 될 거 아니야.
집에 장갑 좀 끼면 안 돼요?
장갑을 왜 끼냐고.
더러우니까요.
아버지 손 닦았잖아 아까.
콩 필요가.
아, 그럼
야, 그렇게 다닐 거면은 머리카락 안 떨어지게 그 모자도 쓰고 또 어? 어, 야, 침 안 튀게 어? 마스크도 쓰고 다 해야지.
아버지는 잘 아니요.
탕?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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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요.
왜요?
몇 개를 하려고 그래?
뭔 소리야?
일단 하나 먹어.
아니.
음.
음.
아. 탕후루 각이야 이거. 아, 아.
음.
음.
맛있어, 그지? 음.
음.
맛있어. 야, 굴을 이렇게 하면 이거 조그마한 이렇게
원래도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진짜 아니에요. 아, 그만.
아, 이렇게 해야지.
아니라고요.
아이씨.
저 탕후루 안 먹어보셨나봐요.
탕후루는 안 먹어봤는데?
구경도 못 하셨나요?
아니, 야, 요 좀,
강의처럼 꽂아야죠, 강의처럼.
저, 저 이렇게 꽂고 있는데. 이제 저희가
요 조그마한 걸로 뭐 돼?
네.
네, 그냥 먹어요.
나만의 특별식 콘칩.
아, 진짜.
내가 먹으면 되잖아. 니네, 니네 이따가 먹고 싶다고 달래기만 해.
안 먹어요. 좀 먹을래요.
그치? 응.
진짜 근데 설탕
역시, 역시 찬이는 나랑 뭔가 통하다니까.
이상한 거 같아요. 오렌지는 어디?
아, 그만 먹어.
잘라줬어요.
봤지? 콘칩, 콘칩 탕후루. 여기다가 귤 하나 꽂고요. 요렇게. 어우, 좋아.
자꾸 잘라지는데?
여기다가 또 포도, 포도도, 아, 이게 포도 맞지? 포도도 하나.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이 포도예요.
알아요.
또 하나 콘칩.
아,
야, 요 정도는 해줘야. 아, 아. 잘 꽂아야 돼. 꽂는 거 어려워, 콘칩. 딱.
됐다.
됐어? 아, 부러졌잖아, 거봐.
먹어. 그냥 아무 안 해.
아! 여러분들 이게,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 그 누가 보면 오뎅이죠, 여기 딱 오뎅. 응?
그건 인정.
아, 이번 하나는 콘칩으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게 제발. 아, 먹어보기 싫다.
국내 최초, 대한민국 최초 콘칩 탕 후루룩 후루룩 최초야.
최초가 아닐 수도 있어요.
너 봤어 어디서?
젤리탕으로 봤어요. 과자 타워로.
아니, 봤다고?
과자 타워 한번 봤었어요.
아, 봤다고?
한번 봤었어요.
아, 그래?
아마도
뭐야, 아마도 그 확신 없는 대답은 뭐지?
누가 그림 탕후루를 만든다 했는데 아예 종이에 그림 탕후루를 만든다 했는데 아예 종이에
웃지 마요.
그만 먹어요 좀. 아, 아
아니, 잘라졌어요.
먹을 먹을 거 그냥
정말 저 식탐 어쩌면 좋니?
잘라졌다고요.
아 정말.
요리사 맞아?
아.
어, 찢어졌어. 아이고, 찢어졌다.
아, 그만!
탕후루 못 먹겠네. <laughs> 오렌지는 조금.
먹지 말고 줘요.
나, 와, 우리 둘이가 제일 잘해.
거기 있잖아.
야, 아버지 콘칩 지금 만져. 예술하고 있잖아, 예술.
아버지 소리가 좀 조용히 해주세요.
소리가 그냥 예술이야.
예술, 예술.
<laughs> 예술이래.
음.
에이에스엠알 할 땐 좋겠다.
이게 이게 작품이라고, 작품.
작품?
음.
그렇대요.
고, 주 공연에 나가요.
아, 콘칩 탕후루. 오뎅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부러지냐?
오뎅 아니야, 콘칩이야.
이렇게 부러지면 아, 이거 부러진다.
알아요.
이제 이거 하나 마지막 하면 되겠다. 아니!
어?
뭐?
<laughs> 뭐야 그게!
아, 왜 부러지냐?
왜?
그렇게 하면 설탕이 잘 안 되지. 이렇게 해야지.
뭐가? 뭐가 다른데? 아니, 봐봐. 뭐가 뭐가 다른데? 아니, 봐봐. 뭐가 다른데? 아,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꽂아야 돼요.
이거랑 뭐가 다른 건데?
이렇게 이렇게 꽂아야 된다고요.
아, 이거 못하겠네, 이거.
지금 이렇게?
어. 이거 누가 여섯 개 꽂았어?
야, 이거
뭐야? 내가 한 개 먹어야겠다.
아니, 아니, 잠깐만. 뭘 한 개 먹어? <laughs> 이거랑 이거랑 당연히 이게 더 설탕이 이거 사이사이 더 잘 들어가지.
아, 이거 먹어요.
요렇게 해야. 어? 틈이 있어야 그 틈으로 설탕이 들어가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잠깐만 줘봐. 잠깐만.
아, 싫어.
냅둬.
나 그냥 먹.
이제 그만할 거야?
아니야, 냅둬.
네.
어.
어, 이제 그만. 아.
그냥 내가 먹어.
잠깐만, 잠깐만. 아, 먹지 마! 하지 마! 아, 이렇게 넣으면 안 된다니까! 설탕이 안 들어간다고!
야, 근데 이렇게 하면 아예 한 개가 돼가지고 내가 다 먹어야 돼.
아, 그러네.
요렇게 해야 설탕 들어간다고.
아, 요, 요, 요 정도까지만 해야 돼.
이게, 어? 야, 이게
아, 진짜 답답해.
아, 그냥 해.
과학적인 거야.
네, 네.
이게 뉴턴의 법칙과 어?
네.
중력의 뭐 아무튼 뭐 그런 게 어?
조용, 조용.
다 있는 거야.
이 대 일에 비교를.
아니, 냄비를 갖고 와.
설탕! 어, 어, 설탕 이백과 물 백.
설탕 이백과 물 백?
물 백, 어, 설탕 이백.
그럼 총 삼백이네.
아니, 이- 설탕 이백 한 다음에 쏟아야 돼요, 냄비에.
아, 가만있어. 일단 물부터. 야,
어머니가 할 것처럼.
아니야, 설탕부터 해요. 그 물에, 물 먼저 하면 설탕이 다 들러붙잖아.
알았어. 그럼 물 이백.
이백.
설탕 이백.
뭘 이겨야 될 것 같아. 잘해요.
어, 설탕 이백.
설탕 이백.
설마 이래도 모르겠어.
아!
아빠. 아, 아빠? 설탕을 잘 못 뿌리네. 와, 이런 사람 처음 봐.
아!
아, 아 진짜.
잠깐만. 야, 이백오십. 기다려.
아니, 왜 자꾸 정신을 못 차려요?
기다려, 기다려.
좋아요.
아, 가만있어.
더, 더.
여보, 수, 수, 숟갈.
됐어요.
수저 좀.
그래요, 저도.
이백.
이백, 딱 이백.
이백.
그다음 물 백.
자, 이백.
부어요?
어, 부어.
이백 확실해?
어, 어, 이백.
네, 딱 이백이었어요.
이제 다 보여.
이백 부어. 이백 붓고.
탈탈탈 털어서.
자, 이제 거기다가 백의 물을 받아서 와.
물. 제가요?
어. 자, 일단은 물을 집어넣어 주세요. 백, 자, 백 맞아? 확인.
확실해요.
구십구 점 구 같은데?
아, 그냥 해요.
알았어, 알았어. 해. 아, 자, 위에다가 살짝 부어. 위에다가.
딱.
너무 확 붓지 말고 살짝. 살짝. 아니, 다 부어야지.
살짝 부.
그러니까 천천히 다 부으라고.
옆에다 놓아야지.
야, 오줌 싸냐? 삥아리 오줌 싸냐?
먹는 거 맞아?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중불.
아, 위험해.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랬어.
자, 야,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말고 저, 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말도 하지 마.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하지 말래.
몇 분 동안?
가만히 있어.
설탕이
말도 하지 말라니까. 자, 일단 십 분 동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딱 백이지.
조금씩, 어, 조금씩 녹고 있습니다. 조금씩 녹고 있어요.
아닌데 이거 고기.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 좋은 설탕.
아버지 이거 아, 아버지 이건 그 탕후루가 아니라 고기 구울 때예요.
설탕이 누렇게 될 때까지, 약간의 갈색빛을 날 때까지 어, 끓여줘야 된다고 합니다. 야, 여기 개구리 알이 생기는데? 어? 야, 개구리 알이 생겨.
개구리 알.
그지? 개구리 알 생기지?
이 개구리 하면 더.
끓는 거잖아요.
개구리, 이거 봐. 야, 이렇게 끓이는 거 아버지는 태어나서 처음 봐. 진짜로.
근데 신기하다 진짜.
어, 개구리 알이 생겨. 어, 아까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위에는 막, 뭐랄까, 진짜 그 설탕하고 물하고 하나가 돼갖고 그냥 막 꿈틀꿈틀거리는 것 같아요, 이제. 지금 이쪽은 아주, 어우, 색깔이 변했습니다.
이거 달고나 아니에요, 달고나.
이거 그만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그만 여기다가 이걸 퍼가지고 여기다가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미리 기울여 보든가.
떠서 이거 이쪽으로 더 갖다 대.
아, 차라리 기다리라니까.
아, 이거.
오, 뭔가 끈적인
오,
오, 뭐야.
느낌이다.
오, 완전, 완전, 야, 붙어 막. 오.
오.
아니, 피하지 마.
반대로 돌려야지.
아, 돌리고 있는 중이에요, 조금씩.
네가 돌, 이렇게 돌려줘야 돼.
조금씩.
찬이 거, 찬이 거 대봐.
차 들고 있어.
얼굴 하나
됐어?
이런 식으로 돌리면 안 돼?
오, 천재인데.
안 돼.
안 돼? 너무 끈적인가?
어.
어쨌든 오렌지는
되는 것 같은데? 그 정도면 돼. 너무 많이 바르는 것 같은데?
너무 많이 했는데요?
어.
아니.
그치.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오!
오, 맛있겠다.
아, 참 진짜.
이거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없겠다.
맛있겠다. 아, 저 이거 먹어도 돼요?
요, 요 탕후루 요거를.
됐어. 아, 됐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와, 오렌지 탕후루 드디어 된다. 오, 오렌지 색깔이 진해지고 있. 오, 왜? 아버지 잘 만든다. 요리사 해도 되겠는데?
아, 뜨거워!
아버지 화상 입었어요?
아, 이 정도로.
어, 이제 더 해야 된다.
어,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빠지잖아. 누가 했어, 이거.
야, 물티슈.
망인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laughs> 너무, 너무.
아, 어디, 여기 사는 거야?
됐어.
어? 그치.
아니, 부침개예요? 아이고, 붙어, 이렇게. 어, 어.
어이.
귤.
싫어, 이거 할 거야. 내가, 아, 싫어.
아, 귤 별로 없잖아요.
내가 만든 것부터 할 거야.
진짜.
오, 야, 맛있겠다, 저건.
그치, 맛있겠지? 찬이가 뭘 안 되니까.
잠깐, 내가 다 됐는데?
아, 빨리.
어, 내가 붙었다.
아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 됐는데?
저 뭐야 이게? <laughs> 아, 이게 뭐야, 엿이에요?
이거 살짝 불을 어떻지?
응.
아니 먹지 마.
저 가스레인지 위에다.
아 잠깐만, 나 허리가 안 펴져. 너무 구부리고 있어. 어, 허리 아파. 아, 어, 어, 허리가 안 펴져.
거북거리.
아.
빨리 먹어보고 싶은데. 오, 탕후루야! 쫀득해! 나 여기 설탕 있어.
어? 이거? <laughs> 이건 뭐죠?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탕후루를
이건 뭐죠? 이거 그냥 귤인데?
탕후루를
이거 그냥 귤인데?
자, 탕후루를 먹어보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야, 이거 콘칩 장난 아니야.
탕후루다 이거! 언제요?
콘칩 하나 무게갖고 먹어봐. 콘칩, 콘칩 장난 아니야.
언제요?
콘칩 하나 무게갖고 먹어봐. 콘칩 장난 없다.
와, 이거는 좋아요.
어, 이건데?
콘칩 장난 없다.
이게 뭐야?
콘칩 먹어봐.
아니.
이건데?
너 뭐 무기를 들고 있냐? 이거 뭐야, 삼지창이야? 무기를 들고 있어요.
야, 이건 여기는
어? 자, 맛있지?
이거는 뭐야?
맛있지?
망한 것 같은데?
어. 자, 이거 귤 이거 먹어볼게요.
이빨 나갈 것 같은데?
음, 이거 탕후루 완성이다.
그냥 사 먹는 걸로.
아니야.
너 잘 됐는데? 먹어요.
이게 원래 이런 맛이야?
네.
먹어요. 맛있는데?
그 파는 건 이렇게 노랗지 않던데?
아, 상관없어요. 그냥 먹어요.
하나 먹어봐. 콘칩 맛있어.
먹지 말래요.
아니, 너 준, 맛있어서 준 거야. 맛없으면 아버지 안 먹으려 그랬는데 맛있어갖고.
안 될 거 안 돼요.
위에 걸 딱 뽑아. 깨물어.
아, 아,
음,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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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찔렸어요.
아이!
어.
야, 이렇게 먹으면 되잖아.
어, 그냥 콘칩인데?
응, 콘칩이.
뭐?
음,
콘칩 이거 먹어봐. 맛있어, 진짜로.
똑같은데?
아.
이빨 나가겠는데?
음. 그 다음에 뭐냐? 뭐야! 그 다음에 제가 만든 또 다음 탕후루.
맛있겠다.
한번 어, 딸기, 아 딸기가 포도, 그 다음에 오렌지, 그 다음에 콘칩을 세 개를 한 번에.
정신 차려.
응?
왜요? 오야, 이게 존나 크다.
나 하모다 더 뜨겁네.
음,
코끼리가 먹는 것 같아. <laughs> 아, 아, 아.
이거 맛있는데.
<laughs> 망이야, 망, 망.
아, 너무 깍깍해서.
맛은 있어.
어.
이, 이거 망했다.
너무 늦게 담갔나 봐.
음, 그리고 우리가 그, 유, 그 설탕 그 유리막을 되게 얇게 입혀야 되는데 너무 두껍게 입혔어.
근데 너무 두껍게 입혔어. 이거 봐.
음. 어, 이거 보여드려. 이거 달고, 달고나 아니야, 달고나.
오! <laughs> 이건 무기인데?
와, 내 이빨 두 개나 들어있다.
어, 나 탕후루, 나 탕후루 먹다가 이빨 두 개 흔들었어.
치과 안 갔대.
탕후루가 나쁜 거였네.
오, 씨. <laughs> 소리가 떠 떨어졌네 소리가.
이거
아, 그거 잘 거예요.
여기 있잖아 또.
어, 뭐야?
야, 이건 망이야. <laughs> 네, 태권히어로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야?
이거 만든 거에 대해서?
그냥?
왜라?
그냥 나는 뭐 즐거운 추억이 됐다. 응.
다시 만들 재도전하실 의향 있으십니까?
어, 재도전할 의향은 있는데 나는 안 먹을 거야.
아니, 나는 이빨 흔들렸어.
아니, 왜냐면 나는 이제 당뇨를 조심해야 될 나이라서 너무 달어. 일단 너무 달어.
이거 설탕 못한 사람이 태권히어로 씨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한 개 먹었을 때, 하나 이거 먹었을 때까지는 어 그럭저럭 괜찮다. 어 맛있는데? 두 개까지도 맛있는데 근데 세 개부터는 아 이거 건강이 걱정된다. <laughs> 더 이상은 못 먹겠다. 어 그 정도입니다. 알띵이랑 얘네는 아직 유치니까 먹다가 이가 부러져도 되는데
뭐?
나는 먹다가 이가 부러지면 하나에 삼백만 원짜리야 다. 어?
엄마 이거 맞아요?
이거 이거 이게 그냥 나은 거야.
어.
뭐야? 이거 맞아, 이거 탕후루?
이건
탕후루 맞아요?
어머,
입에 붙었어?
응?
안 빠져. 야, 이거 깨 이렇게 깨.
그냥 겁나 세게 눌렀는데? 아, 뭐야?
탕후루는 사 먹는 걸로.
사 먹는 거는 그냥 사 먹어요.
어, 다시 만들어 볼까?
아니요? 저 이빨 이러다 저 이러다 이빨 한 개 더 빠져요.
엄마 이거 봐봐요.
<laughs>
미안해, 턱도 아파.
아.
재도전 해볼 의향이 있다면서.
아니 재도전을 할 수 있다고. 근데 내가 먹진 않을 거야. 알았어?
얇게 해줘야지. 이렇게 덕지덕지 이렇게 지저분하게.
어, 뭐냐고요?
그래, 아빠. 너. 아? 잘못했어요.
<laughs> 태권히어로의 탕후루 만들어 먹기 대 실패.
성공!
<laughs> 실패 실패 실패.
성공, 성공! 성공!
하지만 추억은 성공.
아.